완전히 들어?
어, 자기가 들었어. 귀여워. 이제 아기가 많이 커가지고 내 몸 가로 길이를 넘어버려서 안고 먹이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, 그리고 또 손도 가만히 있지를 않거든요. 그래서 옆방구에다가 앉혀서 먹이고 있어요. 근데 막 계속 자기가 여기 젖병에다 손을 대는데 아직 본인이 잡고 먹을 정도의 힘은 아니어가지고, 아유, 그리고 이제 막 먹다가 막 혀로 막 장난치고 그러고 있어요. 아이 예뻐. 이거 봐, 이거 봐. 안 먹고 막 혀를 막 굴리면서 장난치고. <laughs> 빼? <laughs> 아, 왜? 더 먹어.
지금 고개 힘을 또 못 주네. 힘들어. 이제 오늘
아니, 팔을 이렇게 해줘야 고개를 들지. 아직 애긴데. 팔을 구부려줘야지. 더 앞으로 구부려줘야지. 아유, 우리 애기 힘들어. 아유, 어떡해. 숨 막혀. 하지마.
그만해. 오늘 쉬자.
팔을 더 앞으로 이렇게 구부려줘야 돼, 할 거면. 죽다 살아났어?
일단 편하네?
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. 우와. <laughs> 내 팔을 못 빼서 다시 돌아갔어요. 아유. <laughs> 이게 누구야? 장한이야? 이게 누구야? 이게 누구야? 장한이야? 아기 귀여워.
곰돌아. 왜 누워있다가 엎드렸어? 너 진짜 잘한다. 어머 어머. 아니 금방 하네? 어? 팔도 알아서 빼 막? 아파지는 거 재밌어? 어이구 또 할 거야. 어이구 또 할 거야. <laughs> 진짜 너무 잘해. 어떡해. 응, 응, 이제 반대쪽으로도 돌을 거야? 응, 열심히 돌아봐. 오늘은 이쪽 훈련이다. <laughs> 왕관 코끼리가 왔어. 이런 도넛, 이런 도넛 터번을 한번 씌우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리본 세 개짜리 달린 이거는 핑크색. 원래 머리에 뭐 쓰는 거 싫어해가지고 지금 일단 잘 때 하나 씌워봤고, 다른 회색은 원래 이 내복 생각하고 약간 이게 회색빛이 있어서 시킨 건데 <laughs> 약간 제주도 해녀 아줌마 같은 느낌인데 어 끈다.
점핑.
뛰어 뛰어.
지금 옷이 안에 요만큼밖에 없어가지고 계속 요 앞이랑 뒤랑 계속 겨나와.
맞아.
원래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<laughs> 여기까지 올라와가지고 근데 어느새 지금 단추 세 개까지도 다 보여. 너무 신기해.
음, 많이 컸어요.
어쩜 이렇게 크냐. 음, 신기해. 카메라 의식해? <laughs> 계속 카메라 봐? 진짜 이렇게 막 꼬집기도 하고. 음, 너무 신기한 것 같아.